이천이십이 년 대한민국은 기쁨과 슬픔이 공존했습니다. 십 대 뉴스를 통해 올 한 해를 되돌아봤습니다. 정철호 기자입니다.
격렬했던 이십 대 대선, 국민은 윤석열 시대를 택했습니다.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체제를 기반으로 국민이 진정한 주인인 나라로 재건하고.
새롭게 시작된 용산 시대의 상징은 도어 스태핑. 예순한 차례 진행됐지만 언론과 충돌로 잠정 중단됐습니다. 밖으로는 한미동맹 강화, 안으로는 민간주도 성장과 삼 대 개혁에 드라이브를 걸었습니다. 이십 대 대선을 흔들었던 대장동 의혹은 수사로 이어졌습니다. 남욱, 유동규 등의 폭로, 정진상, 김용 등의 구속에 수사는 이재명 민주당 대표로 흐르고 있습니다. 할로윈에 들떴던 이태원에서는 백오십팔 명 아까운 생명을 잃었습니다. 차가워진 자식의 부모는 오열했고 사고 원인과 책임을 가리는 국정조사가 시작됐습니다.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이른바 삼 고 충격도 닥쳤습니다. 치솟는 물가를 잡기 위해 한국은행은 금리 인상을 단행했고 충격은 부동산과 금융시장을 직격했습니다. 북한 도발은 꾸준했습니다. 올해에만 탄도미사일을 서른여덟 차례 예순일곱 발을 쏘았고 순항미사일도 세 차례 쏘았습니다. 칠 차 핵실험 가능성까지 제기되며 일본의 군사적 반격 능력 채택으로 이어졌습니다. 데이터 센터 화재에 카카오톡 등 카카오 주요 서비스들이 먹통이 됐습니다. 복구 시간만 백이십칠 시간 삼십삼 분, 플랫폼 독과점 시대에 대한 경고로 이어졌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 실외 마스크 해제, 코로나십구 삼 년차 숨통이 트이게 됐습니다. 실내 마스크 해제까지 거론되지만 떨어지고 있는 백신 효과에 재유행 가능성은 여전합니다. 독자 개발한 한국형 우주발사체 누리호가 날아오릅니다. 세계 일곱 번째 실용 인공위성 성공입니다. 달 탐사선 다누리도 궤도에 진입하며 우주시대가 열렸습니다. 태극 전사의 환호성이 터집니다. 월드컵 십육 강 달성, 세 번째 십육 강이자 십이 년 만에 쾌거입니다.
뒤돌아보지 않고 앞만, 앞만, 앞만 보고 달려가는 그런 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선수들의 태극기에 적힌 중꺾마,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은 국민들에게 큰 울림을 줬습니다.
방탄소년단의 블랙핑크, 스트레이키즈가 빌보드 이백 차트 일 위를 두드렸고 미국 방송계 최고 권위인 에미상을 휩쓴 드라마 오징어 게임, 칸 영화제 한국 첫 남우주연상이 탄생한 영화 브로커 등 K 콘텐츠는 올해도 대단했습니다. OBS 뉴스 정철호입니다.